십일월 이십육일 화요 새벽기도회 및 말씀 묵상 시간들 갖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오백십육 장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함께 찬양하며 나아가겠습니다. 옳은 길 따르라 의의 길을 세계 만민의 참된 길, 이 길 따라서 살기를 온 세계에 전하세. 만백성이 나갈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주 예수 따르라 승리의 주 세계 만민이 나갈 길과 진리요 참생명 내 장벽을 부수고 다 따르라와 평화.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놀라운 이 소식 알리어라 세계 만민을 구하려 내 주 예수를 보내신 참사랑의 하나님 만백성이 따를 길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고난 길 내치고 찾아온 길 많은 백성을 구한 길 모두 나와서 믿으면 온 세상이 마침내 이 진리에 살겠네. 어두운 밤 지나고 동뜬다. 환한 빛 보아라 저 빛. 주 예수의 나라 이 땅에 곧 오겠네 오겠네. 아멘. 살아계셔서 오늘도 변함없는 은혜와 사랑을 베풀어 주실 뿐 아니라 이 세상과 우리의 삶까지도 주관하시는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온 대지가 캄캄한 가운데 있지만 그러나 이제 여명이 밝아오게 될 줄 믿습니다. 그것처럼 이제 환한 하나님의 나라가 이제 곧 임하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러한 주님을 우리가 치료, 진료, 생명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만 믿고 따라가게 하여 주시고 그 나라가 온전히 이루어지기를 소망하면서 이렇게 새벽에 주님 앞에 나오게 하셨사오니 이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귀한 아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계속해서 묵상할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하 십 장의 말씀입니다. 열왕기하 십 장 십팔 절부터 삼십육 절까지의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예후가 뭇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예후가 바알을 위하는 대회를 거룩히 열라 하매 드디어 공포되었더라.
예후가 온 이스라엘에 사람을 두루 보냈더니 바알을 섬기는 모든 사람이 하나도 빠진 자가 없이 다 이르렀고 무리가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매 바알의 신당 이쪽부터 저쪽까지 가득하였더라.
예후가 예복 맡은 자, 자에게 이르되 예복을 내다가 바알을 섬기는 모든 자에게 주라 하매 그들에게로 예복을 가져온지라.
예후가 레갑의 아들 여호나답과 더불어 바알의 신당에 들어가서 바알을 섬기는 자들에게 이르되 너희는 살펴보아 바알을 섬기는 자들만 여기 있게 하고 여호와의 종은 하나도 여기 너희 중에 있지 못하게 하라 하고
무리가 번제와 다른 제사를 드리려고 들어간 때에 예후가 팔십 명을 밖에 두며 이르되 내가 너희 손에 넘겨주는 사람을 한 사람이라도 도망하게 하는 자는 자기의 생명으로 그 사람의 생명을 대신하리라 하니라.
번제 드리기를 다하매 예후가 호위병과 지휘관들에게 이르되 들어가서 한 사람도 나가지 못하게 하고 죽이라 하매 호위병과 지휘관들이 칼로 그들을 죽여 밖에 던지고
바알의 신당 있는 성으로 가서 바알의 신당에서 목상들을 가져다가 불사르고
바알의 목상을 헐며 바알의 신당을 헐어서 변소를 만들었더니 오늘까지 이르니라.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내가 나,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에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켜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이때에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땅을 잘라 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예후의 남은 사적과 행한 모든 일과 업적은 이스라엘 왕 역대지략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예후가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사마리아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그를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예후가 사마리아에서 이스라엘을 다스린 햇수는 스물여덟 해이더라. 아멘. 하나님은 북이스라엘의 오므리 왕조, 특히 아합의 집안을 심판하고자 예후 사령관에게 기름을 부어 반란을 일으키게 했습니다. 북이스라엘의 요람 왕과 남유다의 아하시야 왕, 즉 아합의 외손주이죠. 그리고 아합의 아내인 이세벨은 죽음을 피할 수 없었고 이세벨의 경우는 너무나도 끔찍한 죽임을 당했습니다. 그리고 아합의 모든 집안 사람들까지 다 죽임을 당했습니다.
아합 왕의 아들들과 남유다 아하시야 왕의 형제들도 나아가 사마리아에 남아있던 아합 집안의 사람들까지 다 진멸하고 말았습니다. 예후는 여기에 그치지 않았습니다. 북이스라엘은 지금까지 하나님을 온전히 경외하지 않은 채 금송아지 우상을 만들어 섬겨왔는데 아합 왕과 이세벨이 결혼하여 다스리는 동안에는 어떻게 되었습니까? 바알과 아세라 우상 숭배까지 얼마나 심했는지 모릅니다. 그런데다가 율법만 아니라 이스라엘의 근간이 되는 집안의 기업까지 사고 파는 정도를 넘어서 강제로 빼앗는 일까지 벌어져서 이제 하나님을 섬기는 나라와 백성의 정체성까지 다 무너져 내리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예후가 최종적으로 어떻게 했습니까? 십팔 절과 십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후가 뭇백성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예후는 많이 섬기리라.
그러므로 내가 이제 큰 제사를 바알에게 드리고자 하노니 바알의 모든 선지자와 모든 섬기는 자와 모든 제사장들을 한 사람도 빠뜨리지 말고 불러 내게로 나오게 하라. 모든
모든 오지 아니하는 자는 살려두지 아니하리라 하니 이는 예후가 바알 섬기는 자를 멸하려 하여 계책을 씀이라. 아멘. 예후는 기가 막힌 계략을 꾸몄습니다. 아합은 바알을 조금 섬겼으나 자신은 더 많이 섬길 것이라 공포하고는 모든 우상 중에 우상인 바알을 위한 대회를 열어 바알 숭배자들을 다 모았던 것입니다. 보통 반란을 통해 정권을 잡은 이들은 백성들의 지지를 얻고 또 정통성을 확보하기 위해 한편으로 종교를 활용하곤 합니다. 그래서 바알 숭배자들이 새로운 정권의 실세인 예후의 말에 감쪽같이 속아 넘어갔습니다. 아합과 이세벨 그리고 바알 숭배자들은 사실 잔인하기 그지없고 또 술수에 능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바알 숭배자들을 심판한 일에 그들보다 더 저돌적이고 잔인할 뿐 아니라 술수에 능한 예후를 사용하셨다는 사실입니다.
예후는 폭풍같이 빠르고 또 잔혹한 숙청 작업을 살펴보면 그가 실로 대단한 용맹과 지략, 결단력과 조직 장악력을 가진 인물임을 알 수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일을 처리하는 데에도 한치의 후환도 남기지 않을 정도로 집요하고 잔인하기까지 했습니다. 사실 예후는 덕스러운 인물이라 할 수 없지만 그래도 지도자로서 갖춰야 될 것을 갖춘 인물이기에 삼 대째 이어져 오던 아합 가문을 뿌리채 뽑을 수 있었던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세상의 역사를 볼 때에 이러한 점을 이해하고 고려해야 됩니다. 어떤 지도자가 있습니다. 정말 하나님이 쓰시기에 합당하지 않은 그런 온전치 못한 사람입니다. 그러나 세상적으로 능력은 뛰어난 경우가 있습니다. 심지어 비정하고 능력은 비정하고 잔혹한 일도 서슴지 않고 또 해체하고 그 일을 추진해 나가기까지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그런 사람을 들어 쓰셔서 또 다른 악을 심판하고 바로잡아 나가시기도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그 대표적인 경우가 바벨론 제국을 무너뜨리고 페르시아 제국을 세운 고레스 왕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그렇게 해서 온 이스라엘 사람들만 아니라 포로로 끌려왔던 이민족들까지 어떻게 되었습니까? 본국으로 돌아갈 수 있었던 것입니다. 정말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아닐 수 없습니다. 이렇게 악을 일삼고 잔인하고 술수에 능한 이들이 오히려 더 강력한 예후를 통해 심판받게 하시니 아이러니가 아닐 수 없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이렇게 더 강한 자를 들어 악을 뽑으시기도 하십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이 이 세상과 역사까지 다 주관하고 계시는 전능하신 분이심에 틀림이 없습니다. 이러한 하나님을 오늘도 분명하게 믿고 의지하면서 우리 삶 가운데도 이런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렇게 기름 부음을 받은 예후는 바알 숭배의 잔재를 아예 뿌리채 뽑을 정도로 철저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행한 예후를 칭찬하면서 어떤 복을 내려주십니까? 삼십 절 말씀을 보시기 바랍니다. 삼십 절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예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나 보기에 정직한 일을 행하되 잘 행하여 내 마음에 있는 대로 아합 집에 다 행하였은즉 네 자손이 이스라엘 왕위를 이어 사대를 지내리라 하시니라. 아멘.
하나님은 예후가 아합 가문을 뿌리 뽑고 바알 숭배까지 철저하게 몰아낸 일에 대해 크게 칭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아합 가문보다도 더 길게 왕권을 이어갈 것을 약속해 주셨던 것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이 예후는 어떻게 했습니까? 이렇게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철저하게 행했다면 이제 하나님만 섬길 뿐 아니라 그 율법대로 행하면서 살아가야 합니다. 하지만 그렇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이십팔 절과 이십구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예후가 이와 같이 이스라엘 중에서 바알을 멸하였으나
이스라엘에게 범죄하게 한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의 죄 곧 베델과 단에 있는 금송아지를 섬기는 죄에서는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삼십일 절도 가보시기 바랍니다. 삼십일 절도 함께 같이 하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예후가 전심으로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의 율법을 지키지 행하지 아니하며 여로보암이 이스라엘에게 범하게 한 그 죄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더라. 아멘. 이렇게 예후도 북이스라엘이 따로 세워진 여로보암 왕 때부터 저질러 왔던 죄악을 그대로 방치했던 것입니다. 북이스라엘의 백성이 남유다 예루살렘으로 내려가 성전에서 하나님을 섬기다 보면 남유다로 마음을 빼앗길까봐 베델과 단에 각각 하나님을 섬긴다는 미명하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는 숭배하게 했던 것입니다. 예후도 이를 정치적으로만, 정치적으로만 고려한 채 방치하고 만 것입니다. 예후는 하나님을 향한 열심을 품고 아합 집안만 아니라 바알 숭배까지 근절했지만 자신의 이익과 정치적인 판단으로 기존의 우상 숭배는 방치하고 말았습니다. 결국 다윗처럼 그 왕권이 계속 이어지는 하나님의 엄청난 축복을 받을 수 있는 기회조차 놓친 채 그 축복은 크게 제한되고 말았던 것입니다. 심지어 어떤 일까지 벌어졌습니까? 삼십이 절과 삼십삼 절 말씀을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이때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땅을 잘라내기 시작하시매 하사엘이 이스라엘의 모든 영토에서 공격하되 요단 동쪽 길르앗 온 땅 곧 갓 사람과 르우벤 사람과 므낫세 사람의 땅 아르논 골짜기에 있는 아로엘에서부터 길르앗과 바산까지 하였더라. 아멘.
예후는 왕권을 보장받았지만 아합보다 조금 긴 사대째이긴 했지만 제한받았고 또 아람과 하사엘의 침략을 계속해서 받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북이스라엘의 국경지대의 많은 영토를 다 잃어버리고 말았습니다. 남유다에게 땅을 빼앗기지는 않았지만 이방인에게 계속해서 유린당한 채 유린당한 당하, 당했을 뿐 아니라 예후 왕조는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결코 완전한 평강과 번영을 누릴 수 없다는 사실까지 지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후의 개혁은 매서웠지만 그것은 칼과 책략에 의지한 정치적인 개혁에 지나지 않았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기초로 하지 않은 개혁은 완전하지 않습니다. 영적 개혁의 최종 목적은 단지 외적인 우상을 제거하는 것으로 그치지 않습니다. 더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돌아가는 데 궁극적인 목적이 있습니다. 하나님만 섬기면서 그 말씀대로 살아나가는 것이 바로 최종적인 개혁의 목적입니다. 당장 눈앞의 이익을 놓치더라도 심지어 위험과 위기에 빠진다 할지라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 삶을 바로잡아야 하고 또 철저하게 그 말씀대로 순종하며 살 수 있게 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제까지의 순종이 헛되지 않도록 늘 새로운 결심으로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 자신을 굴복시킬 뿐 아니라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는 우리 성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말씀을 생각하시면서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교회와 그리고 성도들 그리고 우리 다음 세대만 아니라 시험을 치르고 결과를 기다리는 우리 학생들의 앞날을 위해 나아가 자녀들과 또 우리 다음 세대 젊은 세대들의 앞날과 장래를 위해서까지 함께 이 시간 기도해 주시고 또 정치적으로 여러 가지로 혼란스럽습니다. 또 더 나아가 경제는 더 어려워질 것이라 예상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 문화적으로 또 화려하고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얼마나 음란하고 정욕적이고 또 이 사회의 사기가 얼마나 만연해 있는지 모릅니다. 그 피해를 모든 서민들이 다 고스란히 겪고 있는 상황입니다.
술 취함과 방탕과 쾌락만 아니라 약물과 그리고 또 마약에 취하기까지 하는 이 세대를 긍휼히 여겨달라고 기도하시면서 또 연약한 성도를 위해서까지 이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주님 앞에 나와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면서 먼저 말씀을 묵상하며 예배하며 나아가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후가 아버지 하나님 향한 열정과 열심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한다고 하지만 그러나 절반의 개혁에 이르렀고 또 절반의 순종으로 그쳤던 것을 아버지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아버지 아합의 집안을 다 몰아내고 또 바알 숭배자들까지 철저하게 뿌리를 뽑기는 했지만 그러나 궁극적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율법대로 아버지 살지 못했을 뿐만 아니라 하나님만 철저하게 아버지 섬기지 못한 안타까움을 금하고 그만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반쪽짜리 아버지 말씀 순종을 하는 것이 아니라 반쪽짜리 신앙으로 살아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철저하게 말씀대로 아버지 행하면서 나아가는 저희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옵소서. 그것이 이익이 되는지 안 되는지 정치적으로 고려하는 그릇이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그렇습니다. 아버지 하나님의 말씀 앞에 하나님을 섬 하나님만을 섬기고 하나님의 말씀만을 순종하는 일에 하나님 아버지 나아가는 저희들 되어지도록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 교회가 아버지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하며 나아가기를 원합니다. 무엇을 하더라도 하나님의 뜻인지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인지를 분명하게 아버지 깨닫게 하여 주시고 그 말씀만 그 뜻만을 추구하며 나아가는 우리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더 나아가 온 성도들, 우리 장년들만 아니라 어르신들, 우리 심령들, 청소년들, 청년들까지 아버지 다 그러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제 아버지 하나님의, 하나님의 뜻과 하나님의 말씀만을 온전히 추구하며 살아나가는 모든 성도들, 우리 다음 세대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이제 시험을 치르고 그 결과를 기다리는 아버지 고삼 학생들과 재수생들, 하나님 아버지가 앞날과 장래를 주께서 축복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이제 결과만을 기다리는 가운데 있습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과 하나님의 섭리를 아버지 체험하는 귀한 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새로운 진로로 장래로 나아가고자 하는 아버지 사랑하는 자녀와 후손들만 아니라 우리 다음 세대 아버지 젊은이들 그리고 또 성도들의 가정까지도 일일이 기억해 주셔서 온전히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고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땅에 아버지 바알 숭배자들을 철저하게 뿌리 뽑는 아버지 개혁이 일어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다시금 아버지 바알 신당조차도 짓지 못하도록 다 아버지 더럽히기까지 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아버지, 그것처럼 아버지 이 나라 이 민족이 하나님만 섬겨야 하는데 하나님 아버지 그렇지 못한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그러하지 못하게 정치적으로 혼란스럽고 아버지 경제는 갈수록 어려워질 뿐만 아니라 서민들의 삶은 고달프기 그지없는 가운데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 사회 문화, 아버지 화려한 것처럼 보이지만 대단한 것처럼 보이지만 그 안을 들여다보면 얼마나 음란하고 술 취하고 방탕하고 쾌락이 넘쳐나는지 모릅니다. 거기에다가 사기 공화국이 되어버렸고 아버지 뿐만 아닙니다. 약물과 마약에 취하기까지 하는 아버지 그런 세대가 되고 말았나이다. 주여 불쌍히 여겨주시고 이 땅에 다시금 영적 부흥이 일어날 수 있도록 하나님이여 역사하여 주옵소서. 나아가 압제당하는 저 북한 동포들 긍휼히 여겨주시고 아버지 북한의 악한 궤계가 무너질 뿐만 아니라 이제 평화롭게 통일되는 그날이 속히 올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옵소서. 힘든 나름 치료의 과정을 밟아나가는 여러 성도들만 아니라 하나님 아버지 병사에 계시는 성도들, 그리고 거동조차 쉽지 않은 어르신들만 아니라 부모님들, 아버지 이제 정신까지 맑지 못하여서 요양원에 가 계시기까지 한 분도 계십니다. 뿐만 아닙니다. 그 외에도 여러 질병으로 말미암아 아버지 힘들어하는 성도들까지 일일이 기억해 주어서 온전한 회복과 치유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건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하루를 시작하면서 예후를 통해서 일어난 개혁들을 함께 살펴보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향한 열심과 열정으로 예후가 개혁을 하기는 했지만 그러나 절반의 개혁이었고 절반의 순종이었던 것을 보게 됩니다. 예후를 통해 아합 가문에 하나님의 심판이 임했을 뿐 아니라 이제 북이스라엘도 하나님 앞에 돌아갈 수 있도록 바알 숭배까지 근절했지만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남아있던 그 악한 죄악까지는 다 근절하지 못한 것을 보게 됩니다. 나아가 하나님만을 섬기고 그 율법대로 살아나가지도 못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도 하나님 앞에 절반만 섬기거나 절반만 순종하며 나아가는 그런 인생이 되지 않도록 오늘도 우리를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만을 온전히 섬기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의 말씀에 근거해서 모든 행동을 할 뿐만 아니라 결정하고 그 말씀대로 온전히 순종해 나가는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이제 죄악을 뿌리 뽑는 정도를 넘어서 온전히 하나님을 섬기고 말씀대로 행하는 귀한 역사가 우리 심령 가운데, 우리 가정 가운데, 우리 교회 가운데, 나아가 이 나라 이민족 가운데 온전히 이루어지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모든 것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